이거 완전 다른 바지인데 그냥. 어. 이거 완전 다른데요, 유니클로 파라슈트 팬츠. 반갑습니다, 지동영입니다. <laughs> <laughs> 제가 지난번에 카고 팬츠 소개해드렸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지금은 밀리터리 베이스의 팬츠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는데 카고 팬츠 외에도 이런 바지에도 사람들이 최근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작년에 나온 유니클로 22년도 파라슈트 팬츠 제품인데 이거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잖아요? 이거 되게 인기가 많았어요. 그리고 올해 23년도에도 새로운 제품, 조금 개량된 버전, 밑단에 스트랩이 없는 버전으로 나와서 좀 이것도 꽤 인기가 많이... 생겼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두 개를 비교해보려고 사봤는데, 꽤 차이가 많아요, 이두 제품이. 그래서 제가 한 가지 생각이 떠오른 게, 이 59,900원짜리 유니클로 파라슈트 팬츠가 냉정하게 가성비가 좋은 게 맞을까? 그리고 그렇다면, 도메스틱 브랜드의 파라슈트 팬츠들은 과연 유니클로보다 별로일까? 제가 소비자 입장으로 좀 리뷰를 해 보고 실제 제가 느낀 점들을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며칠 동안 입고 다니면서 실제로 느꼈던 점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신뢰하셔도 좋습니다. 우선은 이 유니클로 유. 일단은 제가 작년에 한번 소개해드렸듯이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고 크림 컬러이다 보니까 우리가 무난하게 입는 그런 코디에는 잘 어울렸습니다. 그런데 2023년 버전은 초록 컬러의 느낌이 조금 더 들어가서 22년도 버전과 비교를 했을 때 컬러 매치 면에서 오히려 조금 더 어려워졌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이드 포켓이 없어지고 허리 스트링, 밑단 스트랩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주머니 디자인도 작년에는 오리지널 디자인에서 보이는 디자인을 그대로 가져왔었는데 올해는 확실히 유니클로 스럽게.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쉽긴 한데 판매적으로 봤을 때는 올해 제품이 조금 더잘 나갈 것 같긴 합니다. 왜냐하면 작년에 나왔던 제품이 오히려 유니클로스럽지 않아서 좀 반전 매력이 있어서 좋아했던 거거든요. 올해는 진짜 유니클로에서 진짜 살법한 파라슈트 디테일의 와이드 치노 팬츠라고 생각하면 훨씬. 활용도가 높으니까 잘 팔리는 쪽이 맞겠죠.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작년 파라슈트 제품이 조금 더제 취향에 좀 스트릿한 취향에 더잘 맞아서 저는 그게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왜냐면 파라슈트 팬츠라는 것 자체가 낙하산 부대가 있던 그런 팬츠. 거기서 따온 거기 때문에 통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보통 여러분들이 아시는 파라슈트 팬츠 코디들을 보면 대부분 통이 굉장히 큰 진짜 막 땅에 끌릴 정도로 긴 기장을 같이 가져가는 그런 핏을 가지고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그래도 좀 좋아진 점이라고 하면은 작년 제품은 좀 주름이 많이 가는 굉장히 굉장히 얇은 코튼 소재였는데 올해는 조금 더 밀도 있는 그냥 딱 진짜 치노 팬츠에서 많이 보이는 조금 더 주름이 덜 가는 소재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유니클로의 새로운 버전을 한번 말씀을 드렸고 지금부터는 도메 스테이입니다. 첫 번째는 감마 갤러리의 파라슈트 팬츠고요. 감마갤러리라는 브랜드는 비바스튜디오 아시죠? 비바스튜디오에서 나오신 분들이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비바스튜디오보다는 조금 더 스트릿한 그런 감성이 많이 들어가 있는 브랜드가 감마갤러리인데 딱 그런 디자인으로 나온 파라슈트 팬츠입니다. 정가는 58,000원인데, 저는 무신사에서 52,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근데 유니클로 23년 버전보다 이 제품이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유니클로 시즌1에서 봤던 그딱 와이드한 핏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나는 딱 파라슈트 팬츠스러운 바지였습니다. 고프코어 스타일로 입을 때, 이런 살로몬 같은 신발과 매치를 해줘서 입고 다닐 수 있는 그런 딱 여유 있는 핏으로 나왔고, 밀도 있는 나일론 소재를 사용해서 주름이 확실히 덜 찌기 때문에 주름 관리 면에서도 훨씬 관리가 용이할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좋았던 게 유니클로 클로는 밑탄 스트링이 끈으로 되어 있었어요. 근데 이 제품은 스토퍼가 달려 있는 고무 스트링으로 되어 있어서 바로바로 바로 이게 조여서 연출을 할수 있는 그런 좀 장점이 있었고 허리 스트링 디테일도 그대로 가져왔고 뒷주머니도 오리지널에 가까운 그런 곡 디자인을 사용해서 파라슈트 팬츠의 맛을 살려 줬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또 핏이 너무 또 라이드 하거나 그 정도의 핏은 아니어서 오히려 캐주얼하게도 충분히 입을 수 있고 뭐 스트릿, 와뭐 아웃도 모두 활용할 수 있는 좀 전천후 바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유니클로보다 싸잖아요, 근데? 저는 이 컨텐츠, 주... 준비할 때 그래도 유니클로가 이기지 않을까 했는데 막상 제가 실제로 구매한 가격을 보면 유니클로보다 더 쌌어요 첫 번째부터 그냥 도메스틱이 이겼습니다 재울 <laughs> 때는 이게 나아요 유니클로를 구매하는 이유가 저렴해서 구매하는 건데 더 저렴하고 괜찮은 아이템이 나왔으니까 굳이 유니클로에서 구매할 이유가 없잖아요 시작부터 우승 후보가 탈락했다 어, 유일한 단점이라고 생각하면은 고밀도이다 보니까 한여름에는 좀 땀이 찰 수도 있을 것 같은 통기성이 떨어지는 그런 소재이긴 합니다 이 점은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베이 베이지 컬러도 나옵니다. 제가 사실 그 제품을 구매하려고 했는데 사이즈가 품절이 돼서 구매를 못했습니다. 저는 다리가 굵어서 면바지를 못 입거든요. 좀 그러신 분들이 워크웨어 같은 느낌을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베이지 컬러를 선택하셔가지고 여유 있게 입고 다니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이스 고스트 클럽입니다. 정가는 10만 9천 원이지만 제가 실제로 구매한 가격은 6만 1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다채롭게 컬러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핑크 컬러를 구매했는데 이런 식으로 그냥 검정색 티셔츠, 검정색 아우터에 검정 신발로 다 죽여준 다음에 핑크 팬 포인트 주는 이런 느낌으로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생각보다 좀 부담이 덜했습니다. 그리고 소재는 리스타 소재를 활용해서 좀 오리지널적인 느낌을 가져가고 허리 스트링과 밑단 스트링은 끈으로 되어 있어서 감마 갤러리가 고무 스트링을 활용해서 편리하게 디테일을 수정을 했다면 오리지널 보이는 끈 디테일 을 그대로 차용을 했고요. 다른 파라슈트 제품들과 조금 다른 점이라고 하면은 양쪽에 카고 포켓 그리고 뒤쪽에도 카고 포켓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스트릿한 느낌의 연출을 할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품을 선정할 때 기준이 카고 포켓. 달려있지 않은 진짜 순수 그 파라슈트 팬츠에 턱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을 위주로 골랐는데 이 제품은 포켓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 은은하게 묻히고 뚜껑이 달려있는 그런 포켓 디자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추가한 점 확인해주시고요. 일단은 핏이 굉장히 풍성하고 좀 이런 스트릿한 스타일. 핑크 후드에다가 검정색 비니 약간 홍대 스타일로 입을 수도 있지만 저는 이렇게 입고 다니지 않는데 그냥 참고하시라고 한번 입어봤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좀 스트릿한 스타일에 입기 좋은 굉장히 풍성한 핏으로 나온 제품입니다. 어, 이 제품 제가 핑크 를 구매하긴 했지만 요런 핏이나 다른 디테일이 마음에 드셨다 면은 블랙 컬러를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아르반입니다 구독자분들의 요청이 가장 많았던 제품이었고 앞에 제품들과 다르게 울 소재로 되어있는 울혼방 소재로 되어있는 좀 슬랙스에 가까운 파라슈트 팬츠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고급스럽진 않지만 그렇다고 싼티나지도 않는 무난한 슬랙스 소재를 사용했고요 확실히 슬랙스다 보니까 이런 턱 디테일이 같이 들어가 있는데 요즘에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턱 디테일을 따라서 파라슈트 턱 디테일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밑에서 확 묵직하게 잡혀버리는 그런 곱창 지는 실루엣이 굉장히 매력적이었고 이런 울 블루존과 같이 매치를 했을 때 확실히 그런 슬랙스의 평범한 느낌과는 다르게 좀 그런 트렌드를 가져가는 센스 있는 코디를 할수 있어서 솔직히 파라슈트 제품이 스트릿이나 캐주얼 쪽에 많이 치우쳐져 있는 아이템이잖아요? 깔끔하게 입거나 아니면 좀 감성 코디를 많이 한다 하시는 분들은 아르바네 아이템을 선택해도 좋으실 정도로 57,000원이라는 합리적인 가격에 나와서 이 제품도 괜찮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유니클로 유 파라슈트 팬츠 외에 도메스틱 총세가지의 아이템을 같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개인적인 생각은 유니클로를 안 사도 될것 같습니다. 어, 도메스틱을 사시는 게 훨씬 본인 스타일에 맞춰서 합리적인 가격에 활용을 할수 있을 것 같고, 작년에 유니클로 파라슈트가 굉장히 기대가 있었던 제품이라 올해도 그런 뭔가 기대가 이어지고, 올해는 꼭 사야지 하고 막 쏠린 느낌인데, 유니클로를 우리가 구매하는 이유가 저렴하고 가성비가 좋아서 그런 거잖아요 보셨잖아요 도메스틱 꿀리나요? 저는 안 꿀린다 생각합니다 이거 뭐 팔아서 뭐 얼마나 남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구매하는 소비자 입장에서는 내 스타일을 조금 더 뽐낼 수 있는 트렌드를 가져가면서 내 매력을 뽐낼 수 있는 아이템이 되게 많이 나왔기 때문에 결론은 도메스틱 브랜드들 전혀 꿀리지 않는다 <laughs> 근데 여기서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아이템을 꼽자면 은 저는 이 나이스 고스트 클럽을 꼽을 것 같습니다 대신 블랙 컬러를 구매한다는 가정하에 나이스 고스트 클럽을 1등으로 꼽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좋아하는 게좀스트릿 스타일이기도 하고 사실 이 감마 갤러리랑 고민을 많이 했는데 감마 갤러리 제품은 좀 밀도가 높다 보니까 한 여름에는 좀 더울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스 고스트 클럽의 하늘하늘한 그런 립스탑 소재로 풍성한 핏을 가져가면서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으로 나이스 고스트 클럽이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제가 스트릿 스타일을 좋아해서 그런 것도 있고요. 근데 다른 아이템들 다 괜찮았어요. 어, 굳이 꼽자면 이렇다는 거고 아무튼 지금까지 유니클로의 도메스티. 파라슈트 팬츠 비교 리뷰 영상이었고요. 올해는 좀 이런 식으로 좀 비교 리뷰를 한다든지 여러분들이 관심이 많은 카고 팬츠, 뭐 파라슈트 팬츠, 뭐 이런 뭐 신발이든지 뭐든지 이런 거다 가져와서 리뷰를 한번 해볼 테니까 앞으로도 컨텐츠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제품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니클로 바이. 아우씨, 아우, 먹고 살기 힘들다.